저작권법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온라인 학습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 침해로서 관련법에 따라 처벌될 수 있습니다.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표준한국어 3권 24쪽부터 25쪽까지 익힘책 18쪽부터 19쪽까지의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원 건강 4차시 병원입니다. 이번 차시의 학습 목표는 에, 은 다음에를 사용하여 병의 치료 방법을 말할 수 있다입니다. 먼저 단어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를 닦다, 안약을 넣다. 네, 안약이란 눈병이 났을 때 눈에 넣는 약을 말합니다. 몸이 다쳐서 상한 자리를 상처라고 합니다. 소독을 하다. 소독이란 병에 걸리는 것을 막기 위해 약품이나 열 등으로 균을 죽이는 것을 뜻합니다. 연고를 바르다. 피부에 발라서 병이나 상처를 치료하는 약을 골고루 묻힙니다. 이것이 연고를 바르다입니다. 파스를 붙이다. 근육이나 뼈의 아픔을 없애기 위한 약을 붙입니다. 이것이 파스를 붙이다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나요? 어디에서 볼 수 있지요? 네, 맞아요. 병원입니다. 여러분들은 병원에 가 보았나요? 한번 머릿속으로 병원에 언제 가봤는지, 병원에서 무엇을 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1번 병의 치료 방법을 소리내어 읽어봅시다. 자, 첫 번째 그림을 보세요. 첫 번째 그림을 보세요. 어떤 모습인가요? 이렇게 이가 아픈 걸 뭐라고 해요? 네, 충치입니다. 충치가 생겼어요. 충치가 생기다. 충치가 생기면 치과에 가서 치료를 받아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밥을 먹은 다음에 깨끗하게 이를 닦아요. 깨끗하게 이를 닦아야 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밥을 먹다. 그 다음에 이를 닦다. 네, 밥을 먹은 다음에 이를 닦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그림을 보세요. 어디가 아파요? 눈이 아파요. 눈병에 걸리다. 눈병에 걸렸어요. 어떻게 치료해야 해요? 네, 하루에 2번 안약을 넣어요. 하루에 몇 번 안약을 넣어요? 2번 안약을 넣어요. 자, 그러면 하루, 그 다음에 2번 안약을 넣어요. 이때 연결할 수 있는 게 에입니다. 하루에 2번 안약을 넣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다음 세 번째 그림을 보세요. 어디가 아파요? 무릎이 아파요. 무릎에 상처가 났어요. 무릎에 상처가 나다. 어떻게 치료해요? 소독을 한 다음에 연고를 발라요. 넘어져서 상처가 나면 먼저 소독을 하고 연고를 발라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소독을 하다, 그 다음에 연고를 바르다. 여기에 은 다음에 이렇게 붙일 수가 있겠죠? 다음 네 번째 그림을 보세요. 어디가 아파요? 발목을 삐었어요. 어떻게 치료해요? 하루에 한 번 파스를 붙여요. 하루에 몇 번 파스를 붙여요? 하루에 한 번 파스를 붙여요. 하루 한 번 파스를 붙여요. 하루에 한 번 파스를 붙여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사용했던 문법은 은 다음에 입니다. 이거는 어떤 일이나 과정이 끝난 뒤에 쓰는 표현입니다. 근데 받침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차이가 있습니다. 받침이 있을 때는 은 다음에를 씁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밥을 먹다. 여기 보면 다 앞에 받침이 있죠? 그러면 밥을 먹은 다음에 이렇게 쓰면 됩니다. 다음, 받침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공부하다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이럴 때는 니은 받침 다음에 이렇게 쓰게 됩니다. 자, 공부하다 하, 다 앞에 하에는 받침이 없지요? 자, 그러면 공부한 다음인데 보세요. 하 아래 니은 받침을 붙이고 다음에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는 어떤 동작이나 상태가 일어나는 시간, 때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방과 후에, 한시에, 여름에 이럴 때 쓰게 됩니다. 자, 다음은 2번. 다음을 보고 의사와 환자의 대화를 만들어 봅시다. 지금 여러분들 은 다음에 에를 생각하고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배탈이 났어요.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해요. 자, 의사 선생님, 하루 3번 밥을 먹다, 약을 먹다 이렇게 했네요. 자, 어떻게 완성할 수 있을까요? 네, 하루에 3번, 그 다음엔요, 밥을 먹은 다음에 약을 먹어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하루에 3번 밥을 먹은 다음에 약을 먹어요. 다음 두 번째, 라면을 끓이다가 손을 대었어요. 라면을 끓이다가 손을 대었어요. 자, 의사 선생님, 하루 2번 소독을 하다. 다음에 연고를 바르다. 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하루에 2번 소독을 한 다음에 연고를 발라요. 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다음 3번. 25쪽에 나와 있는 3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약국에서 약을 탈 때 먹는 방법에 대해 나와 있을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3번. 이 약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말해 봅시다. 먹는 법. 하루 3회 2일분 식사한 뒤에 드세요. 식사, 여러분 밥이죠? 그리고 하루에 몇 번? 3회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약은 하루에 몇 번? 3번 밥을 먹은 다음에, 식사한 뒤에 똑같아요. 밥을 먹은 다음에 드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익힘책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쪽 1번, 2번 활동을 하겠습니다. 방금 배운 문법을 잘 기억해서 문제를 읽고 잘 풀어주세요. 다 했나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연결해 봅시다. 첫 번째, 충치가 생겼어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깨끗하게 이를 닦으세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상처가 났어요. 자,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네, 연고를 바르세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다음, 발목을 삐었어요. 그럴 때는 파스를 붙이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은 눈병에 걸렸어요. 그러면 눈에 넣는 약, 안약을 넣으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2번 써봅시다. 하루, 하루에, 일주일, 일주일에, 3일, 3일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익힘책 19쪽 4번, 5번 활동을 하겠습니다. 네, 4번 써봅시다. 써봅시다. 밥을 먹다. 먹은 다음에. 자, 손을 씻다. 다 앞에 받침이 있죠? 그러면 은 다음에죠? 그러면 씻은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책을 읽다. 다 앞에 받침이 있죠? 그러면 읽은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놀이를 하다. 다 앞에 받침이 없어요. 그러면 니은 받침이 들어가죠? 자, 연고를 바르다, 바르다, 바르다. 다 앞에 르에 받침이 없죠? 그러면 르에 니은 받침, 바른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다음에 파스를 붙이다. 그 다음에는 이 없죠? 그러면 붙인 다음에, 그래서 니은 받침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보기와 같이 써봅시다. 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독을 하다, 연고를 바르다. 소독을 한 다음에 연고를 바르다. 그러면 소독을 한 다음에 연고를 발라요. 다음에 1번 이를 닦다, 밥을 먹다. 그러면 이를 닦은 다음에 밥을 먹어요. 다음, 밥을 먹다, 약을 먹다. 다 앞에 먹에 기역 받침 있죠? 그러면 밥을 먹은 다음에 약을 먹어요. 다음에 3번. 손을 씻은 다음에 밥을 먹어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6번. 의사 선생님의 말을 써봅시다. 이것은 쉽지요? 이건 선생님하고 같이 해볼게요. 상처 하루 3번 손 씻고 연고 바르기. 타이선 하루에 3번 손을 씻은 다음에 연고를 바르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에, 은 다음에를 사용하여 병의 치료 방법을 말하는 것에 대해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감기의 증상을 알고 설명하는 방법에 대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